네, 안녕하세요. e쌤의 이유있는 영어의 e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전 영상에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제 이제 허리 상태가 많이 호전됐습니다. 일상생활은 거의 가능할 정도고요. 그래도 조금 통증이 왔다 갔다 해서 아직 완벽하게, 네, 그러니까 완치가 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 많이 호전된 상태라고, 네, 알려드립니다. <laughs> 조만간 복귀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프다는 얘기 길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요. 자, 사실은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은 이제 ESL 환경과 EFL 환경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이 EFL 환경과 ESL 환경의 차이를 일단 기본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네, 여기에 내용 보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ESL은요, English as a second language예요. 그죠? 그러니까 non-native 말 그대로, 자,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친구들이 영어를 모국어처럼 배울 때, 그죠? 제2 언어로, 그러니까 영어 환경이, 그러니까 항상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이 조성됐을 때 그거를 이제 영어를 습득하는 거. 그게 이제 ESL 환경이고요. EFL 환경은 그 나라 전체나 그 환경이 항상 영어로 말을 하지 않고 그 나라 고유 언어가 있는데 제2 외국어로 배우는 환경을 EFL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네, 완벽한 EFL 환경인 거예요. 그죠? 100% EFL environment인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자, 이 EFL 환경에 놓여 있는 아이들이 영어 공부를 할 때는 조금 다른 approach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어떤 단적인 예를 들 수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들은 지금 EFL 환경에 놓여 있잖아요. 그죠? 그 외국어로서 이제 영어를 배우고 있는데 자꾸 ESL 환경에 있는 아이들 학습법을 자꾸 강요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 제일 우리 부모님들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 자, DVD 있죠. DVD. 영화 DVD나 영화, 뭐 TV에서 하는 영화나 그런 뭐 디즈니라든지 뭐 픽사리 됐든 어떤 형태의 영화든 자꾸 자막을 안 보여주려고 해요. 그죠? 한글 자막 안 돼.
없이 봐. 한글로 자막으로 볼 거면 보지 마. 더빙은 말할 필요 없죠. 더빙은 뭐 아예 안 보는 거죠. 그죠? 아예 재미로 보지 않는 이상 학습적인 어떤 의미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자, 그렇고 두 번째 또 하는 게 뭐냐면 영영 뜻으로 단어를 외워라. 그래야지 영어가 는다. 이거는 정말 <laughs> 이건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죠? 이것도 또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원어민 강사랑 노출이 많으면 이 아이가 영어가 숙달이 될 것이다. 그죠? 자, 1번. DVD 영화 볼 때 자막 없이 또는 영영 자막. 저 2번. 그죠? 단어 외울 때 영영 뜻으로 외워라. 그죠? 세 번째. 뭐예요? 그죠? 원어민과의 노출이 많은 학원이나 환경에 있으면 이 아이가 정말 fluent하게, 그죠? 이렇게 blah blah 영어로 <laughs> 말을 할 것이다라는 믿음. 오케이. 자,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저도 그 영어를 처음에 가르칠 때는 그런 거 했어요. 뭐, 그 mimicking 같은 것도 막 하고, 이제 그죠. DVD 보면서 멈춰서 뭐 짧은 idiom이나 뭐 그런 거 이제 따라하고 외우고 그런 시기가 한때 있었어요. 붐이었어요. 그죠? 저도 그렇게 가르치기도 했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나라 아이들은 EFL 환경에 있고, 그죠? 영어를 제2 외국어로 배우고 있으면 그런 환경에 맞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보세요. 1번. 영화를 보는데 아이가, 물론 이제 영화는 그래픽이 됐던 영화가 됐던 어떤 그 보이는 시각적인 재미가 있기 때문에 설령 뭐 완벽하게 이해 못해도 뭐 그 재미는 어느 정도 고스란히 전달이 돼요. 그렇지만 아이는 한글 자막이 있었으면 훨씬 더 재밌게 봤을 거예요. 그죠? 근데 정말 난 욕심나기 때문에 아이가 영어를 좀 빨리 이렇게 좀 익숙해지길 바라기 때문에 자막을 안 보여주겠어, 한글 자막을. 그래서 뭐 영영 자막을 자막을 보고 싶다면 그렇게 하겠어. 오케이. 좋아요. 좋은데, 자, 1번. 영화를 꼭 자막을 빼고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요. 첫 세 번을 한글 자막 있는 거로 보여주세요. 전 사실 10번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이 아이가 뭐 도대체 이 영화를 10번 이상 볼, 그죠? 약속은 할 수 없기 때문에, 그죠? 예측은 할 수 없기 때문에 3번 정도는 한글 자막으로 보여주세요. 그리고 아이들은 이 영화 재밌으면요. 10번도 20번도 더 봐요. 아이가 조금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 그때 자막을 빼세요. 그죠? 자, 2번. 영영 뜻으로 단어를 외워라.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냐면요. 자, 스쿨을 그냥 학교라고 하면 될 것을 A place where you go to learn various subjects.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는 뭐 이미 뭐, 그죠? 이미 뭐, 뭐야, 뭐라는 거야? 그죠? 영영뜻으로 공부하는 거. 야, 요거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거 정말, 이거는 어렵습니다. 그죠? 자, 3번. 원어민 선생님이 있는 영어 유치원 또는 학원에 아이가 장시간 노출이 되면 아이가 free talking을 하게 될 것이다. 오케이. 자, 신빙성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러야지 이 아이가 이 환경에 적응을 하고 원어민 선생님이랑 대화를 주거니 받거니 할까요? 그래서 3개월이요? 6개월이요? 1년이요? 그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요. 아이들은 적응력이 빨라서 어른들보다 빨리 그 환경에 적응하고 빨리 습득을 한다. 맞는 부분이에요. 그죠? 맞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비교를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운동을 하려고 해요. 제가 격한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마라톤을 뛰려고 해요. 근데 마라톤을 뛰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그죠? Warm-up을 해야 돼요. Warm-up. Warm-up exercise를 해야 되는데 우리 부모님들이 만약에 아이들이 영화 볼 때 자막을 빼버리고 영어 단어를 외우려고 하는데 영영 뜻으로 외우라 그러고 나는 hello, how are you 밖에 모르는데 영어 원어민 선생님인데 가서 빨리 막 얘기하래. 대화 나누고 빨리 막 애를 밀면서 가서 한마디라도 더 해봐. 이거는 정말 warm-up이 전혀 안 된 상태에서 전력 질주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전력 질주를 전혀 몸이 이렇게 warm-up이 안 된 상태에서 전력 질주를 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그죠? 막 근육이 땡기고 막 통증이 오고 가슴이 막, 그죠? 그죠? 헐레벌떡 이렇게 막 뛰면서 숨도 못 고르고 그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 사실 그런 상황이에요. 아이들이 이게 감당이 안 되고 너무 버거운데 자꾸 카더라 통신 있죠? <laughs> 그죠? 풍문으로 들었어. 그죠? 옆집 뭐 누구 엄마는 이렇게 해서 아이가 영어를 자유자재로 원어민 선생님이랑 대화를 한대. 아, 귀가 엄청 쫑긋하죠. 그죠? 그죠? 솔깃하잖아요. 그런 아이가 몇 명 중에 한 명일까요? 그죠? 우리 아이가 그 아이 되지 말란 법 없어? 그죠? 그렇죠. 당연히 그 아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한번 보세요. 영어 유치원이나 뭐 이제 뭐 그러니까 원어민 100% 원어민 수업만 하는 학원이나 뭐 어디 이렇게 한번 보내보세요. 이 아이가 정말 꾸준히 내 고집, 엄마 고집대로 얘를 밀어서 얘가 3개월 지났는데 생각보다 적응도 잘하고 그 영어를 좀 blah blah 하네? 하는 거는 3개월이면 쇼부가 나요. 근데 3개월이 지났는데 아이가 너무 괴로워하고 막 숙제도 제대로 못 적어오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대. 그리고 분명히 학교에서 학원에 배운 것 같은데 단어도 하나도 몰라. 내용도 하나도 몰라.
이건 솔직히 말해서 이 아이는 뭐 하고 있어요? warm-up이 안 된 상태에서 전력 질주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거 얼마나 헛된 시간입니까? EFL 환경에 있는 아이들한테는 EFL에 맞는 학습을 해줘야 돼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번. 자막을 굳이 빼고 싶다. 그죠? 해외 영화를 보여주는데, 그죠? 그러면 첫 세 번, 저는 10번이라고 말하고 싶지만, <laughs> 네, 속마음은 그렇습니다. 세 번은 한글 자막 보여주세요. 그리고 아이와 약속을 하는 거야. 처음에는 한글 자막 보여줄게. 그렇지만 엄마랑 약속해. 세 번 이상 보고 나면 그때는 영영 자막을 보거나 보지 않거나. 자, 이게 가능한 게 애가 이미 세 번을 한글 자막으로 봤기 때문에 내용 다 알아요. 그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자막을 빼고 보면 그래도 처음에 봤을 때보다는 훨씬 처음 아무 내용도 모르는 상태에서 자막 없이 본 거랑은 완전 다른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하고요. 2번. 아까 말씀드린 영영 뜻으로 단어 외우는 거. <laughs> 글쎄요, 저는 영영 뜻으로 단어 외우는 건부터는 언제부터 해야 돼요? 뭐 초등학교 4학년이요? 5학년이요? 글쎄, 그거는 언제라고 말을 못 드리겠어요. 그거는 중학생, 고등학생, 어른도 어렵기 때문에 그래도 이걸 꼭 시키고 싶어요 라면 5학년에서 6학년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5학년, 6학년 그래도 좀 되면, 그리고 꾸준히 영어 학습을 시키셨다면 정말 꾸준히 쉬지 않고 뭐 영어 유치원도 보냈고 중간중간에 뭐 이제 외국 가서 뭐 몇 개월 있다가도 와봤고 뭐 이렇게 영어가 크게 거부감이 없는 아이들한테 5, 6학년 때부터 살살 아주 짧은 영어 definition으로 외우기 시도해 보세요. 2학년이야. 우리가 2학년, 아이가 2학년, 1학년이고 뭐 영어 학원 처음 갔어. 근데 뭐 영영 뜻으로 뭐 시험을 본대. Oh my god. 이건 정말 catastrophe예요. 정말 이거는 <laughs> 정말 엄청난 큰 문제입니다. 그냥 한글 뜻 가르치세요. 그냥 암기하면 돼요. 그죠? 그럼 영어가 안 늘어요. 누가 그래요? 우린 EFL 환경에 있는 거잖아요. 이 아이가 school을 학교라고 하고 배우면 돼요. 그죠? 근데 아이가 뭐 영어 뜻, 영영 뜻으로 하면 문장 쓰는데 더 도움이 된대요. 그 아이가 과연 그 definition으로 그 문장을 쓸까요? 글쎄요. 저는 좀 skeptical 합니다. 좀 저는 약간 솔직히 거기에 대한 신빙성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서 결론 내려드릴게요. 2번에 대한 것. 그냥 한글 뜻으로 외우게 하세요. 그리고 쓰기, 문장 쓰기는 어차피 grammar, 문법 배울 때 같이 하기 때문에 얘가 영영 뜻으로 안 배웠다고 해서 문장을 못 써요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영영 뜻으로 외우지 않은 결과가 이 아이가 이 단어로 문장을 안 써요는, 그죠? equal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동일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죠? 자, 3번. 원어민 선생님과의 노출이 많은 학원이나 환경에 아이를 두면 영어가 그죠? fluent하게 된다. 그죠? 자유자재로 원어민 선생님과 대화를 할 수 있다. 오케이. 어느 정도 인정을 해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저는 근데 미국 <laughs> 동부에서 정말 단어 몇 개 모르는 상황에 그냥 던져졌어요. 그죠? 100%, 100% 영어를 쓰는 환경에 던져졌어요. 그죠? 그래서 이건 정말 서바이벌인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아이들 어때요? 정말 너무 부담스럽고 막 참 그렇지만 어쨌든 요 학원에서만 시간 잘 버티고 나면 딱 학원 벗어나면 뭐야? 그때부터 아이는 당연히 한국말로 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가 정말 기숙사 학교를 다니면서 이 심지어 친구들이랑도 대화를 영어로 할 정도의 어떤 환경이 아닌 이상은 원어민 선생님이요, 그냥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는 여부에 대해서는 확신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정말 아이가 36개월 됐어요. 뭐 48개월 됐어요. 이런 아이들을 막 이제 그죠? <laughs> Kindergarten이나 preschool, nursery 이런 데를 넣어서 막 원어민 선생님 막 앞에 가요. 그래서 막 엄마가 등 떠밀면서 뭐 hello라도 해봐 막 이러면서 이런 환경 익숙하죠, 그죠? 우리 아이가 뒷짐지고 막 입 꾹 닫고 있으면 그렇게 답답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애는 뭔 잘못이에요? 정말 할 말이 없는 거예요. 할 수도 없고, 그죠? 그 옛날에 제가 있었던 학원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죠? 이 친구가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laughs> 손을 들고 얘가 해야 되는 거는 뭐 teacher 뭐 또는 뭐 Mrs 누구누구 해서 I want to go to the bathroom 또는 may I go to the bathroom을 해야 되는데, 그죠? 초등학교 1, 2, 3학년만 돼도 우리나라 아이들 뭐 may I go to the bathroom 배워요. 배워요. 뭐 이거 통문장으로 배우든 뭐 암기로 배우든 배워요. 가장 기본적인 그런 문장 중에 하나인데 애기들 있잖아요. 애기들. 정말 미취학 어린이들이 화장실이 가고 싶은데 그 말을 못해서, 그죠? 어떻게 해요? 참다가 어떻게 해요? 네. 일을 터트리는 거죠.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 실제로 제가 제 눈으로 목격한 적도 있어요. 거기 이제 유니폼을 입히는 나름 유명한 <laughs> 네, 어린이 이제 영어 유치원이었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멋들어지게 넥타이도 매고 그 베스트 있잖아요. 조끼도 입고 막 그 마이 그거 입고 그렇게 막 그런 친구가 화장실 가고 싶단 말을 못해서 <laughs> 그죠? 볼일을 바지에 보고 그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친구랑 싸웠어요. 너무 억울해. 근데 선생님이 막 잘못한 친구보다는 좀 옆에 있는 친구를 잘못 혼내요. 근데 그 아이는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할 수가 없어요. 그죠? 자, 좀 극단적인 예를 들었지만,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해야 되냐 이거죠. 그죠? 자, 우리 아이들이 EFL 환경에 있기 때문에 EFL 환경에 맞게 영어를 가르치는 게 옳다. 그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warm-up 단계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 아이가 어느 정도 꾸준히 영어를 배웠고 원어민 뭐 환경, 그 ESL 환경 비슷한 곳에서 장시간 노출이 되어 있고 마음의 준비가 어느 정도 됐고 학습을 할 그 마음이 있을 때는 조금 좀 더 거친 <laughs> 환경에, 그죠? 넣어도 좋지만 그 어린 아이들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데 영화를 정말 참 마음 편하게 한번 못 보고, 그죠? 단어 그거 외워야 되는데 그 영영 뜻을, 그 긴 단어를 그 영영 뜻으로 외워야 되고, 그죠? 원어민 선생님 앞에서 화장실 가고 싶다는 말도 못 하는데 원어민 선생님 앞에서 엄마들은 등 떠밀면서 뭐 몇 마디라도 해봐, 뭐 어째 저째. 이게 쉬울까요? 이게 재밌을까요? 여러분 정말 몇만 명, 몇천 명 중에 한 명, 물론 영어 영재 있어요. 그래서 막 광고를 보거나 뭐 우연찮게 어떤 아이를 봤는데 걔가 막 얘는 이 학원에 다녔는데 막 2년밖에 안 됐는데 막 원어민 선생님이랑 대화를 해. 그건 솔직히 정말 여기서 팩트 폭격 한 번 더 할게요. 그냥 우리 엄마들의 희망사항이에요. 그죠? 제가 너무 이렇게 좀 harsh, 너무 이렇게 좀 거칠게 표현을 하는 건가요? 근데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이고, warm-up을 좀 많이 시켜주세요. 제발. Warm-up. 그죠? Warm-up exercise. 아이가 마음이 조금 준비가 되고 하고자 하는 그런 준비가 됐을 때 그 환경에 노출을 시켜주십사. 그래야지 효과도 훨씬 2배로 얻을 수 있어요. 일전에 제가 원서 읽기에 대한 동영상 제가 태그, 네, 여기 올려드리겠습니다. 태그를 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서 읽힐 때 번역본 읽히지 마세요. 아니요, 읽히세요라고 제가 말했듯이 아이를 조금 몸을, 그죠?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정신이 좀 따뜻해졌을 때, 조금 미지근할 때 뜨거운 물에 집어넣는 거지, 아이가 전혀 무방비한 상태에서 자꾸 뜨거운 물에 넣으면 아이는요, 데어요. 그죠?
아이는 영어에 한번 데이잖아요. 영어뿐만 아니라 수학도 마찬가지고 모든 과목이 마찬가지지만 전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엄마가 자꾸 차가운 물, 뜨거운 물에 던지는 거예요. 아이들은 금방 적응해요? 아니요. 아이들도 똑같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발 <laughs> 아이들 warm-up exercise 충분히 시키시고 한글 뜻, 네, 외우게 하세요. 괜찮아요. 그죠? 영화 볼 때 한글 자막 보여주세요. 괜찮아요. 그죠? 세 번째, 원어민 선생님이랑 대화? 오케이. 원어민 선생님이랑 대화하는 거는 좋아요. 그렇지만 원어민 선생님만 있는 학원에 보내기 전에는 어느 정도 아이가 어떻게, 그죠? 자신감이 생기고 단어도 어느 정도 숙지가 됐고 읽기도 이만큼 되고 그래도 단어 몇 개 정도는 떠듬떠듬이라도 뭐 하다못해 엄마랑 연습을 했던 누구랑 연습을 했던 그래도 좀 해보니까 얘가 조금 돼 하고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 보내는 걸로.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 꼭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이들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죠? 네. 그래서 항상 저는 아이들 입장에서, 아, 항상은 아니네요. 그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warm-up 충분히 이제 시켜주시고, 네. 그 거친 환경에, <laughs> 네. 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마음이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